토요일 오후 봄.
전시도 볼 겸 중고책을 판매하기 위해 집을 나선다.
토요일 오후를 알차게 보내야 되지 않겠어요? 전시회를 보러 갈 겁니다. 알라딘 중고서점에서 책도 판매할 거예요. 짠! 판매할 책은 이런 것들이 있어요.
책값은 높게 책정되는가 싶더니 당근마켓으로 판매하려던 것과 비슷한 금액이 나와 괜히 힘들게 나왔다 싶다가도
이거 책은 판매를 할 수가 없다 그래서
괜히 힘들게 나왔다 싶다가도 앞으로 책을 팔 때에는 굳이 여기까지 올 필요가 없다는 걸 배웠으니 그거면 됐다 고 생각하기로 한다.
계속 들고 다녀요.
점심 식사를 하려던 식당 두 곳이 모두 브레이크 타임 중이다. 차라리 잘 되었다 싶어 눈여겨보았던 수제비 칼국수 식당에 왔다.
안녕하세요.
한 끼를 7,000원에 해결할 수 있는 귀한 식당. 한쪽 벽에는 담금주가 가득이다. 소주 한 잔이 생각나는 식당의 분위기. 안쪽으론 나이 든 커플 한 쌍이 낮부터 소주잔을 기울인다.
감사합니다. 잘 먹었습니다.
식사 후 전시를 보기 위해 이동한다.
짠! 저는 주머니에서 커피가 나왔죠.
익숙한 장소에서 재미를 찾는 법. 안 먹어본 음식을 먹기. 낯선 골목을 향해 발걸음을 틀어보기. 그러나 일상에서 재미와 아름다움을 찾겠다는 아름다운 노력이
안녕하세요. 밥을 먹습니다.
또 다른 강박의 고통이 되지 않도록 주의해야 한다.
이건 김치찌개, 봄동, 겉절이랑 시금치, 백김치, 카레를 했습니다. 일을 하고 있습니다. 밥을 먹습니다. 김치찌개, 계란 후라이를 했습니다. 마지막 미역국에.
봄동 고사리 비빔밥, 봄동 무침 비빔, 그리고 김치찌개와 진미채 무침, 마요네즈를 좀 많이 넣었더니.